<laughs> 여러분, 네, 이거 시청에 민원 한 번씩 넣어주세요. 민원. 얘 자랑이냐? 자랑이야? 이거 불법 현수막이에요. 지금 버스 정류장에 이렇게 버스 보이는 거, 얘네 민폐야 이거. 버스 번호 보이는 걸 다 막아놨잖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떻게 참아. 대통령 탄핵되고 여기 제주시청 이 거리에서 체제 전환, 지금 제주도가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지하 조직으로 활동한 간첩이 발견되고요. 누가 내란입니까? 이걸 보십시오. 누가 내란이야? 이거 보시면 답 나온 거 아닌가요? 아저씨야 정신 차려. 시비 걸지 말고. 정신병원은 아저씨 나가고 뭐라고요? 저한테 시비 거시는 거예요 지금? 아저씨 왜 찍어요? 민주당이 내란이다! 창피한 줄 아십시오.
인민민주주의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 너가 나를 건들면 어쩔 건데. 야 건드려봐. 왜요?
체벌할 수 있어요. 이거
나 눈물 나. 대한민국 됐다! 뻘갱이 새끼들! 아니 여러분, 지금 여기 왔는데 이것들이요. 저 보이세요? 간첩범 막는 민주당이 내란이다! 여러분 이제 진짜 물불 가릴 때가 아닙니다. 너무 열받아가지고 지금 나왔는데요. 아니 이 나라가 진짜 정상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건국 후에 지금까지 대한민국 건국 77년 동안 우리 선조들이 6.25 전쟁 당하면서 중공의 침탈, 북한의 침탈로 자유시키려고 목숨 바쳐 싸웠어요. 그런데 지금 또 뭐 하는 겁니까? 제주도에서요 간첩이 계속해서 적발돼도 지금 언론은 쉬쉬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저씨야 정신 차려. 시비 걸지 말고. 정신병원은 아저씨 나가고 관짝에나 들어가세요. 시비 걸지 말고. 미친놈 아니야 저 새끼가. 너 말 똑바로 해라. 새끼가. 어디다 대고 정신 차리래. 나라 팔아먹는 매국노 새끼가. 열받는 정도가 아니고 이거 제주도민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간첩이 들끓고 있어요. 아이씨! 시비 걸지 말고 꺼져. 맞기 싫으면. 새끼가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새끼가. 뭐이 씨발놈아. 말 걸지 말고 꺼져라. 병신 새끼들이. 아, 뭔 진짜 사람 좋아 보이나. 자꾸 야야거리면서 지나가고 있잖아요. 미친놈들이 진짜.
죄송해요. <laughs> 제가 오늘요 너무 예민해요. 근데 오늘 계엄 1주년이기도 하고 지금 집에서 뭐 검사 특검에서 김건희 여사 징역 15년 구형했다는 것도 보고, 응? 야, 김정숙은 지금 다 무혐의 나오고 이게 나라야? 응? 지금 알 사람은 아는데 삼촌 이거 국민이 들고 안 일어나면 자기네 하는 짓 없어. 이번에 못 봤수가? 예? 국보법을 폐지시킬 땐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뭐라고요? 저한테 시비 거시는 거예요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삼촌 그만 왕 시비 거세요. 뭐라고요? 예, 차라리 친미가 낫죠. 친중이 웬 말이에요? 예? 아저씨 방이라 부들부들 대지 말고 지금 중국 가는 꼬라지를 봐! 여러분 지금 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 속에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국민이 깨어나지 않으면요 이 나라 무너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에? 용기요? 아니 이거는 용기가 아니고요. 지금 나라 큰일 나게 생겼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년들밖에 답이 없습니다. 한 번씩만 관심 가져주세요. 저것들 하는 짓에 국보법을 폐지한대요. 민노총도요, 창원 간첩단이랑 제주도 지하조직 청기레랑 손잡고 북한 문화국에서 지령을 받고 활동한 혐의가 밝혀졌습니다. 저것들이 정상적인 노동자를 대변하는 집단인 것 같습니까? 예, 이것 좀 알려주세요. 청년밖에 답이 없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또 뭐 있죠, 여러분? 또 사람들 막 모를 만한 거 뭐 있지? 내가 지금 머리가 땡해졌네. 여러분, 제주도에서도요, 유학생으로 가장한 중국 간첩들이 드론으로 군사시설을 촬영해도요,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간첩법 개정 아저씨 왜 찍어요? 나도 아저씨 찍을게. 야! 어이, 사회대개혁! 여기 봐. 너가 먼저 찍었어. 여기 보세요, 사회대개혁. 사회를 어떻게 대개혁시킬 거야? 아저씨 후대가 살아갈 세상이야. 정신 차려, 이 사람아. 얼굴을 몰래 찍고 가. 여러분, 윤 대통령 취임 직후부터요, 2년 반 동안 저것들이 180번이나 윤석열 퇴진 집회를 엽니다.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도록 대통령의 손과 발을 다 잘라놨다고요. 이재명 수사하는, 문재인 수사하는 검사들을 다 탄핵시켰습니다.
간첩 잡자고 반국가 세력 일거에 척결한다고 계엄한 것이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습니까? 간첩 잡지 않는데 반대하는 민주당이 간첩이다! 간첩법 개정 반대하는 민주당이 내란이다! 국보법 폐지를 외치는 민주당이 내란이다! 야! 니네 인생이나 종식시켜라 이 새끼들아!
창피한 줄 아십시오.
내란이 무슨 뜻인지 검색이나 먼저 해보세요.
당당하게 어디서 사회 대개혁 세대전환 피켓을 들고 돌아다니나? 예, 계엄은 대한민국 헌법 77조가 보장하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입니다. 반국가 세력 간첩 때려잡자고 계엄했는데 여러분 뭐가 무섭습니까? 계엄은 정당했다. 제주도만 해도 보세요. 제주도민 여러분, 간첩이 얼마나 드글드글 끓고 있는지 여러분 보세요. 간첩이 활개치고 다니고 있습니다. 간첩이 간첩질을 해도요, 여러분 처벌받지 않는 세상이 와버렸어요. 예, 이제 막바지로요, 검찰청 폐지하고 대법관 증원하고 그리고요 국보법까지 폐지하겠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샷다 내려지는 거 보고 싶으십니까? 정신 차립시다, 제주도민 여러분! 여러분, 검찰, 경찰 특활비 누가 다 삭감했습니까? 민주당입니다. 지금 제주도 마약 사건 보세요. 40일도 안 됐는데 지금 마약이 16건이나 발견이 돼요. 제주 바다 동쪽 서쪽이 다 뚫렸습니다. 청년 일자리 예산도 민주당이 다 삭감했어요. 아이돌봄 예산 민주당이 다 삭감했습니다. 마약 수사, 민생 치안 예산 민주당이 다 삭감했습니다. 대통령 특활비 전액 삭감해서요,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할 수 없도록, 국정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없도록 대통령의 손과 발을 다 묶어놨어요. 여러분, 그런데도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비상계엄이 내란이라니요. 지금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 미래 산업, 대기업의 기술 유출이 계속해서 되고 있어요. 윤석열이 옳았다! 윤석열을 석방하라! 머리가 얇아요. 와, 태극기다! 감사합니다. 나 눈물 나.
저 사가지고 뛰어왔대요.
나중에 와, 진짜 멋있다. 와.
여러분, 진짜 우리가 이 나라의 희망입니다. 그래서 진짜 청년들이 답이에요. 왜냐하면 청년들이 깨어나야 엄마 아빠 설득시키고 해야지. 아니 저기서부터 멸공하면서 뛰어오는데 왜 이렇게 눈물 나죠? 아, 이런 거 보면은요, 막 화나고 답답하고 막 분노가 차오르더라도 진짜 이런 거 보면은 아, 아직 대한민국 살아있구나 이렇게 또 생각이 들어요.
거친 파도에도 꺼지지 않는 내란 없는 사기 탄핵 원천 무효.
감사합니다.
멸공입니다. 멸공. 우리 청년 꼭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대한민국이 처한 이 상황 우리 주위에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많은 청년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청년분. 꼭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지금 대한민국이 돌아가고 있는 이 현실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요, 용기 내세요. 침묵하지 맙시다.
네, 행진대열은 방송차 뒤로 행진합니다. 24년 12월 3일부터 2025년 4월 4일까지
내란몰이 그만하라! 자기소개 그만하라! 간첩법 개정 반대하는 민주당이 내란이다.
들어와 있을 때 여기서 만약에 유튜버 바꾸면은 하면은 당연히 이렇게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민은 이제 더 이상 속지 않는다. 이재명 재판받고 깜빵으로 가. 내란수계 이재명을 탄핵하라. 내란당 민주당 해체. 관광객으로 위장한 중국인 간첩들이요, 항공모함, 제주공항, 국가보안시설을 드론으로 촬영을 해도요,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간첩죄 개정 누가 막았습니까? 민주당이 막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은 쟤네들이요, 검찰청 폐지를 외치는 것도 모자라 대법관을 증원시키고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근간인 대한민국 국가보안법까지 폐지시키겠다고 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요, 제주도가 그리고 우리나라가 위험합니다.
도민 여러분, 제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 침묵은 동조라고 했습니다. 침묵하는 것은 공범이라고 했습니다. 나라가 없는데 우리가 어디 있으며, 나라가 없는데 우리 가족이 어디 있으며, 나라가 없는데 내가 어디 있겠습니까? 네, 팔레스타인의 해방은 그렇게 외치면서 왜 북한 인민들의 해방은 외치지 않는 것이죠? 후쿠시마 오염수엔 자들바들거리면서 왜 서해 구조물에는 조용한 거고 북한 핵폐수 오염수에는 왜 그렇게 입국 다 트리눈이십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반국가 세력, 종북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내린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내란이 될 수가 있습니까? 네? 대답 좀 해보세요. 멀뚱멀뚱 쳐다만 보지 마시고. 아, 춥다. 아, 여기 팔레스타인의 해방을 외치는 분이 계셔가지고 물어본 겁니다. 뭔 말, 서희? 네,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체제전환 피켓을 들고 행진하는 집단들이 걸어오고 있습니다. 예, 이러니까 계엄했지. 대통령의 계엄은 정당했습니다. 계엄합법, 계엄합법. 아, 민주당도 같이 해체하라. 예. 국민 징역 보낸다는 민주당도 같이 해체하라. 다 같이 죽자.
힘으로 민주주의 바로잡자!
인민민주주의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인민민주주의 무섭습니다. 제주염이네. 여러분, 북한 문화교류국과 손을 잡고 간첩 활동을 한. 아, 너 좀 꺼져라. 씨발, 진짜. 아니, 너가 나를 건들면 어쩔 건데. 야, 건드려봐.
내란 청산 사회대개혁!
아니, 건드려봐. 야, 지네 팀 오니까 뒤에 짜져 있다가 이제 와서 지랄하죠? 계엄은 합법이다! 계엄은 헌법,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다! 에이, 왜요? 긁히세요? 에이, 각자 할 거 합시다. 아, 저는 제가 할 말 하잖아요. 왜요?
집회방해로 이거
처벌을 할 수 있어요.
아니, 이거 1인 시위잖아요.
자, 지금부터 저분이 일행 아니에요?
채증하겠습니다.
누구요?
지금부터 집회방해로 처벌될 수 있으니까 채증 시작하겠습니다.
일행 아니고요. 같이 안 왔습니다. 예, 체증하시고요.
채증 고지했어요.
아니, 그리고 누가 저랑 일행이라는 거예요? 일행 아니라고요.
나중에 저희가 확보한 자료에서 그거 판단할게요.
물어보세요, 가서.
채증 고지했어요.
고지한 거 저도 들었어요.
간첩법 개정 반대하는 민주당은 해산하라!
혼자 왔는데 지금 경찰이 몇 명입니까?
네, 제가 일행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럼 저한테 제대로 고지를 해주셔야지. 무조건 아까 저분은 카메라를 함부로 막고 왜 제 카메라를 막을 권리가 어디 있습니까?
집회 방해하면 안 돼요. 집회 방해하면 안 돼요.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뭘 XX예요? 아저씨 얼굴이 XX예요. 시비 걸지 마세요. 집회방해! 집회방해! 새끼가 진짜. 아, 비가 오네요, 비가. 아, 몰래 찍지 말고 예쁘게 찍어주세요. 왜 숨어서 찍어요? 저 여기 있잖아요. 아, 쟤네들보단 늦게 가야지. 계엄이 왜 내란이죠? 정말 궁금합니다. 한번 대답해주세요. 세요! 예, 간첩 막자는데 반대하는 세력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치즈, 김치. 헌정질서 무너뜨리는 행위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합니다.
왜 안 나오노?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 다짐합니다. 헌법의 가치를 지키는 이 길을 모두가 안전한 내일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여러분 있잖아요. 이제 2판 4판입니다. 정말 쪽팔린 것도 없고 여러분 이제 우리도.